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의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 반도체 이야기 어, 제가 뭐 실컷 하고 있는데 반도체 삼성전자는 어, 우리의 사랑입니다. 사랑. <laughs> 어, 사랑의 종목이기 때문에 어, 꾸준하게 하고 어, 그 외에 다른 소식들도 제가 전달을 하니까 여러분들 공부도 하시고 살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한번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야지 여러분 그 좀 적을 알아야지, 적도 아니지. 하여튼만 우리 적을 알아야지 이긴다는 하지 아닙니까? 어? 하여튼 적을 알려면 내 자신부터 알아야 합니다. 내 자신부터 열심히, 어? 열심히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멘탈 수련을 해야 돼. 이 멘탈이 약해지면은, 어, 투자하는데 거의 뭐 장애물이 되고 힘들더라고. 생각하는 것만큼 잘 안 됩니다. 조금 하다 보면은 지쳐가지고 힘들어가지고 포기하는 분들이 뭐 부지기수예요. 어, 우리가 적을 이기려면은 먼저 내 자신부터 멘탈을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공부도 하면서 그 기업과 그 섹터, 그 이티에프, 뭐 펀드, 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 보면 됩니다. 어, step by step, 늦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급할 거 하나도 없어요. 조급한 마음은 갖다 버리십시오. 쓰레기통에다. 아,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인데 요즘 이티에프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잠시 해볼게요. 저는 반도체 이티에프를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어, 저도 한 발 늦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조만간 한번 반도체 이티에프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또 보니까 또 일억 원 정도를 또 코덱스 거던데 이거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라고 있어요. 여기에 또 투자를 하면은, 어, 매월 대략 오십만 원대의 분배금이 지급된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억 정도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건, 이건 패시브 펀드가 아닌 것 같아요. active 이티에프니까. 오십만 원, 여러분 작은 돈인가요? 오십만 원이? 저는 오십만 원이 작은 돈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없는 사람들한테는 오십만 원도 상당히 큰 돈입니다, 여러분. 지금 뭐 십만 원도 없어가지고 지금 허덕이던데 오십만 원 큽니다. 아, 그런데 일억을 투자했더니 매달 오십만 원씩 따박따박 나온다면은, 어, 왠지 솔깃하죠. 연으로 따져보니까 연 한 육 점 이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육 점 이 퍼센트의 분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이티에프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요즘 보니까 미국 증시에 상장된 그 우량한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면서 기초자산 매수와 함께 기초자산의 콜옵션을 매도하는 거야. 기초자산 콜옵션을 매도하는 일종의 covered call 전략이죠. Covered call 전략. 그래서 매월 꾸준히 옵션 프리미엄 차익을, 옵션 프리미엄 차익이에요. 이거를 분배금으로 받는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로, 어, 변동성이 높은 주식시장에서 대응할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이제 강조를 하더라는 거지.
그래서 지난해 구월에 국내 증시에 상장된 어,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거는 두 가지 전략을 통해서 매월 안정적인 그런 현금 흐름을 그 원하는 그런 투자자를 만족시키는 투자 전략을 쓰고 있어. 투자 전략을. 어, 첫 번째 전략은 뭐냐? 그 미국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 거야. 미국 배당 성장주에 투자한다. 응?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어, 배당 성장주 전략이 있고 콜옵션 매도 전략이 있더라. 이 크게 두 개로 나눠지는 거죠. 응? 어, 미국 증시의 배당성이 높은 뭐 금융이나 뭐 에너지, 헬스케어, 소비재 등의 그런 업종에 속한 어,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종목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스무 개, 스물다섯 개 집중 투자, 투자를 하고 있고, 어, 그리고 미국 대표 보험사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과 글로벌 생활용품 기업인 그 프록터 앤 갬블, 피앤지라고 하는데, 여기하고 세계 최상위권 원유 생산 기업이죠. 쉐브론 같은 그런 기업들에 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쪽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쉐브론. 어, 쉐브론 괜찮다 하더라고. 예전에 그 누구야, 그 바프잇 형님도 그쪽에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는 미국 시장 그 대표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그런 속한 우량 배당 성장주죠. 여기에 집중 투자하는 그 전략 외에도 covered call하는 데 있죠. Covered call. 응? Covered call. 이 covered call 전략을 액티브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Active. Active 방식으로 운영하는 게 특징이에요. 어, 이미 기존에도 covered call 전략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상장돼 있는데, 음, 기초지수를 패시브 방식으로 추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패시브 방식으로. 어, 이로 인해서 covered call 전략 이티에프는 보통 횡보장에서는 음, 높은 인컴을 얻으면서도 하락 리스크를 약간 소폭 완화하는 게 장점이야. 그러니까 막 폭락장에 그렇게 잘 떨어지지가 않아. 떨어지더라도 이제 소폭으로 떨어진다는 거지. 뭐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소폭으로 떨어지더라. 근데 covered call 이티에프는 강한 상승장이 문제야. 강한 상승장에서는 그 시장 어, 지수 대비 수익률이, 어, 수익률이 뒤처집니다. 뒤처지고 또 급격한 하락장에서는 그 시장 지수와 마찬가지로 어, 손실률을 기록한다는 점에서 상방은 제한돼 있어. 응? 상방은 제한돼 있고 하방은 열려 있는 게 또 단점이다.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상방은 제한돼 있다. 응? 그래서 코덱스 미국 배당 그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는요, 그 삼성 자산운용의 펀드 매니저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합니다. 이 코덱스 거라는 것은 대부분 삼성 거예요. 삼성 자산운용. 어, 펀드 매니저가 이제 지가 직접 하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개입을 해가지고 이제 covered call 전략에 투자되는 그런 자금 비중을 음, 뭔가 조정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 covered call 전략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최소화한다. 음, 그게 설명이죠.
어, 올해 삼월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이 그 뱅크런 사태 당시 covered call 비중을 최대 어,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높이면서 약세장에서 수익률 감소를 방어했, 방어했는데 어, 미국의 지역은행 위기가 이제 진정되다 보니까 증시가 반등하는 국면에서 covered call 비중을 줄여가지고 상승장에서 수익률이 이제 뒤처지는 그런 covered call 이티에프의 단점을 보완했다. 음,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단점을 보완했더라. 어, active 방식의 그런 covered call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음, 개별 종목에 대해서도 뭔가 탄력적인 그런 covered call 비중 조정을 통해서 ETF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장점도 있고. 어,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뉴코 같은 그런 개별 종목에 대해서도 어, 종목별 covered call 비중 조정을 이제 통해 가지고 횡보 기간이 예상될 때는 어, 분배금 수익률을 최대한 높일 수 있었다고 그렇게 덧붙이고 있네요. 어, 마이크로소프트 쪽도 이렇게 하는 건가 봅니다. 보니까 음, 아주 흥미로운데요. 어, 그리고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는 음, covered call 전략 비중을 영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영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탄력적으로 조정하기 때문에 연금이나 뭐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하여튼 이런 절세 계좌를 통해 가지고 높은 분배금을 확보하는 동시에 또 미국의 우량 배당 성장주에 어, 투자하는 효과를 모두 누릴 수 있게 해주는 상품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하여튼 뭐 다양한 이티에프들이 많아요. 다양한 ETF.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고 어, 뭐 관심이 좀 뭐 괜찮다 싶으면 투자하는 거죠. 모으는 거죠. 뭐 ETF, 이런 ETF 저런 ETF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 covered call 많이 하더라고요. 하는데 이건 active라서 한번 챙겨 보셔야 할 겁니다. 뭐 배당률도 떠나서 이제 수수료율도 좀 약간 높을 거예요. 하지만은 고배당이다. 뭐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만족을 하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ETF 공부하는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뭐 삼성전자랑 같이 병행해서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